당신을 나의 아내로 환영합니다.
당신을 나의 아내로 환영합니다.
평생 그대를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며
평생 그대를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며
부부의 정조와 믿음을
부부의 정조와 믿음을
굳게 지킬 것을 약속합니다.
굳게 지킬 것을 약속합니다.
나의 아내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아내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 그대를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며
평생 그대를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며
부부의 정조와 믿음을
부부의 정조와 믿음을
굳게 지킬 것을 약속합니다.
굳게 지킬 것을 약속합니다.
나의 남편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남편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분의 서약에 근거하여 하나님 앞에서 혼인을 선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신랑 민규홍 군과 신부 두유미 양이 부부가 되었음을 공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으리라. 두 분이 서로가 기대하던 남자를, 서로가 기대하던 여자를 만난 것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더 기대하십시오. 틀림없이 두 분의 상상으로는 도저히 가늠할 수 없는 귀하고 아름다운 존재가 평생 그대 곁에 있음을 발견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넘쳐날 것이니 앞으로도 계속해서 서로에 대하여 넘치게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이 기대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먼저 우리 신랑은 벌처럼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벌은 꽃을 향해서 직선으로 달려가죠. 우리 아내를 위해서 직선으로 달려갈 수 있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여자는 오늘 행복해야 됩니다. 내일로 미루지 않고 오늘 그대 아내의 필요를, 그대 아내의 마음을, 그대 아내의 모든 것을 채워줄 수 있는 마음 자세를 가진다면 그대의 아내는 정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여인이 될 것입니다. 평생 그렇게 살아주십시오. 우리 신부는 나비처럼 남편에게 대하면 됩니다. 나비는 꽃을 향해서 빙빙 돌아가죠. 남편을 향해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인내해 주시면 됩니다. 로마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남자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두 분이 꼭 벌과 나비 기억하시고 사랑을 그렇게 멋지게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 분이 이렇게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시작해도 고난은 틀림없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두 분을 더 복주시기 위하여 또 고난을 일부러 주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틀림없이 모든 고난이 두 분에게는 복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두 분의 삶 속에는 고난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빛으로 인하여 늘 밝고 맑은 부부로서의 행복과 기쁨과 영광을 누리시는 삶이 되어주시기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이 여기 오늘부터 시작하는 신혼부부 위에 평생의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끊임없이 달리고 또 달려야 할 사명자 부부 위에 또 후원하고 기도로 아낌없이 지금까지 쏟아부었지만 앞으로도 더 쏟아부을 양가 부모님과 친지들과 모든 하객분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